자, 이제 국제투자 10주차 마지막 3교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2교시 말미에 이제 재팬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자, 일본은 80년대는 일본의 시대라고 할 정도로 그야말로 엄청난 기세를 올렸죠. 그러나 90년대 와서 이제 버블 경제가 붕괴되면서 90년대 이후 그 당시는 뭐 이제 lost decade, 잃어버린 10년이라고 이제 지칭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게 계속 이제 이어지면서 lost 20 years, 잃어버린 20년. 이렇게 이제 불명예스럽게, 물론 현재 또 진행형이죠. 물론 아베노믹스로 인해서 잠시 좀 이제 뭐 수요를 진작시키는 정책을 통해서 잠시 일본 경제가 회복되는 시기도 좀 있었습니다만은 결국 궁극적으로 국가의 이제 근본적인 어떤 뭐 경제 구조의 변화를 이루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그야말로 경기 침체를 지속적으로 이제 보고 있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제 선진국의 그런 지위는 유지하고 있습니다만은 과거와 같은 그런 이제 압도적인 경쟁력의 우위는 보이고 있지 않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네덜란드부터 시작해가지고 영국, 브라질, 한국, 중국, 일본까지 왔습니다. 그 외에 뭐 다른 나라들도 물론 사례는 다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가 또 중요한 국가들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바 있는 조지프 스티글리츠 교수는 자원 보유국이 자원의 저주를 극복하고 자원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결국은 투명성, 이제 transparency라고 그러죠. 투명성 제고를 위한 제도 개혁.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은 안정화 기금을 조성한다든가 경쟁 입찰 방식을 도입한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산업의 다각화, 결국 부의 균등한 분배 등이 필요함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자, 뭐 지극히 이제 뭐 맞는 얘기인데요. 결국 투명하지 않으면 어떻게 이게 정의 뭐 이거를 이제 우리가 추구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투명해야 되는 것이죠. 아까 우리가 코리아 디스카운트에서도 우리 살펴봤지만 기업이 결국 회계 정보를 투명하게 하지 않을 때 결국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죠. 결국 투명성을 높여야 되고, 높이는 방법은 결국은 뭐 경쟁 입찰 방식, 이것도 이제 투명성을 높이는 것이죠. 그 다음에 국가가 경쟁력을 가지려면 결국은 경쟁력 있는 산업이 많아야 되는 것이죠. 한두 개 있다고 해서 그 국가가 경쟁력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경쟁력을 있는, 특히 국제 경쟁력이 있는 산업이 다수, 이건 뭐 다다익선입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결국 그 국가가 결국 그거를 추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산업 다각화 문제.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세계화의 부작용에서도 많이 얘기했습니다만은 결국 세계화의 긍정적인 측면도 존재하지만 결국 부정적인 측면은 결국은 부의 편재죠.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모두가 다 똑같이 살 수는 없지만 결국 이러한 부의 편재가 너무 심하게 되면 결국은 사회적인 안정성을 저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부의 균등한 분배라는 거는 뭐 글자 그대로 똑같이 뭐 n분의 1로 나눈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부의 결국은 상대적으로 결국 균등하게 분배돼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능력이 있는 자가 결국 어느 정도의 베네핏은 가지게 되겠지만 그것이 어떤 사회 안정성을 저해할 정도로 그렇게 큰 격차가 나면 결국은 모두에게 좋지 않다. 뭐 그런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계의 이제 대표적인 자원 부국으로 중동 산유국을 뭐 당연히 들 수 있겠고요. 러시아, 캐나다, 호주 등 14개국을 지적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삼성경제연구소의 연구에서 정의한 자원부국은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것입니다. 근데 첫 번째는 자원 수출의 규모가 100억 달러 이상인 경우, 국내 총생산, 즉 GDP 대비 자원산업, 여기서는 농수산업 플러스 광업의 이제 자원산업으로 봤는데요. 이 비중이 20% 이상일 것. 그 다음에 1인당 소득 5천 달러 이상을 충족하는 이 세 가지 기준을 충족하는 국가를 결국 삼성경제연구소의 연구에서는 자원부국으로 정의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참고 3을 이제 우리가 보면 주요 자원부국 현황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또 분야별로 나와 있죠. 원유가스, 광물, 곡물, 복합형, 뭐 여러 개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이상적인 경우죠. 자, 원유가스부터 먼저 보면 뭐 대부분이 중동 산유국이죠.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쿠웨이트, 카타르, 러시아, 카자흐스탄, 노르웨이, 베네수엘라 이런 국가를 지칭할 수 있고요. 광물로는 칠레와 남아프리카 공화국, 곡물은 아르헨티나, 복합형은 호주, 캐나다. 자, 캐나다는 원유가스 플러스 광물 플러스 곡물입니다. 우리로서는 너무나 이제 부러운 그런 자원을 가지고 있는 거죠. 브라질은 원유가스 플러스 광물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원 부국 현황을 이제 분야별로 좀 분류해 봤고요. 그래서 자원 부국은 자원 수출로 벌어들인 막대한 자금력을 기반으로 해서 추가 자원을 개발을 하고 있고 산업을 다각화시키고 있고 또 사회 인프라를 구축하는 등 세계 경제에 있어서 사업 기회 제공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2003년에서 2006년간 약 2조 4,600억 달러 규모의 자원 수출 자금이 자원 소비국에서 14개 자원 부국으로 이동한 바 있죠. 국가별로는 사우디아라비아, 러시아, 캐나다 이런 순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자원 가격이 대폭 상승했던 2007년 한 해만 약 9,600억 달러, 무려 1조 달러에 가까운 자금이 유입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 자원 기업에 대한 분석의 필요성입니다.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제한적인 석유가스, 광물 및 식량 등 자원을 대량 선점해서 고수익을 올리고 있는 소위 자원기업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 기업도 자원부국이 제공하는 사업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한국 기업이 진출할 수 있는 틈새 시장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자원부국의 특성과 사업기회를 파악해서 자원기업의 사업 전략도 분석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2절 자원부국의 부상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자원부국의 특성으로서 이제 두 가지가 지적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고도 성장 하에 국민소득이 제고되고 있다는 것이죠. 2003년에서 2007년간 14개 자원부국의 연평균 실질 경제 성장률은 4.9%로서 세계 경제 성장률인 3.6%를 훨씬 초과했고, 특히 캐나다의 경우에는 12% 내외의 초고도 성장을 시현한 바 있습니다. 카타르입니다. 카타르. 카타르의 경우에는 12% 내외의 초고도 성장을 시현한 바 있습니다. 막대한 자원 수출 자금이 유입되면서 민간 소비와 건설 경기가 호조를 보여서 내수 부분도 급성장했죠. 1인당 국민소득의 경우에는 국가별로 5,724달러에서 79,154달러까지 차이가 큰 편이지만 중동 산유국을 중심으로 소득 수준이 급속히 올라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동 산유국의 1인당 국민소득 2007년 기준으로 보면 22,282달러로서 2000년 대비 1.8배, 약 2배 가까운 그런 이제 증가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자원 부국들, 여기서 이제 호주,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제외하고서 거의 대부분의 자원 부국들이 무역수지 흑자를 기록하고 있죠.
특히 이제 2대 원유 수출국인 러시아, 사우디아라비아의 무역수지 흑자는 약 1,400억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국제금융시장의 핵심 세력으로 부상하고 있는데요. 2007년 9월 말 기준 2조 8,760억 달러에 이르는 전 세계 국부펀드 중에서 73%가 자원부국의 국부펀드일 정도로 자원부국은 이미 국제금융시장에서 거대한 투자가로서 부상하고 있습니다. 2007년 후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위기에 직면한 미국 내 주요 투자은행을 구원하는 흑기사 역할을 담당하기도 했습니다. 자원부국의 순해외자산 규모를 보니까 아랍에미리트가 8,020억 달러, 사우디아라비아 6,980억 달러, 노르웨이 3,650억 달러, 쿠웨이트 2,910억 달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일본에 이어서 세계 2위의 채권 국가로 부상했습니다. 특히 중동 산유국은 2006년 말 기준으로 2조 2천억 달러의 해외 투자 자산을 보유하는 등 세계 최대의 자본 공급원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1조 달러 규모의 해외 주식, 즉 이 당시 전 세계 시가총액의 2% 수준인데요. 이걸 보유하고 있고 헤지펀드와 사모펀드에도 약 3천억 달러를 투자한 바 있습니다. 자, 자원부국의 부상에 따른 사업기회 한 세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자원부국이 부상함에 따라서 자원개발, 산업 다각화 정책, 삶의 질을 제고시키기 위한 사회 인프라 건설, 여기 뭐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포함한 다양한 사업 기회가 창출되고 있죠. 특히 자원개발을 살펴봅니다. 자원개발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유전개발 사업과 가스전 개발 사업이 있습니다. 자, 유전개발 사업을 우선 보면 일단 선점할 경우에 지속적인 cash cow, cash cow는 이제 돈벌이가 되는 상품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달러 박스 뭐 또 다른 의미로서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지속적인 캐시 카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자원 부국들이 자원 무기화 정책을 발표하는 등 참여 여건은 점차 불리해지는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자원 부국의 기술력과 자본력이 부족해서 결국 다국적 자원기업의 투자가 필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막대한 자본을 축적한 자원부국들이 유전 개발을 주도하고 있는 상황이죠.
1970년에는 석유 메이저가 원유 생산량의 94%를 가져갔지만 2005년에 오면 32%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산유국 국영석유회사가 68%를 소유하고 있죠. 가스전 개발 사업을 보면 유전 개발 사업보다 진출 기회가 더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스전 개발의 경우에 천연가스의 저장 및 운송 설비에 막대한 초기 투자가 소요되어서 결국 자원부국 단독으로는 추진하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최근 들어서 자원 기업들도 중동 산유국 및 러시아 등의 가스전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로얄 더치 쉘이 러시아 카타르의 가스전 개발 사업에 참여하고 있고요. 엑슨모빌도 카타르의 가스전 개발 사업에 참여하고 있음을 지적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산업 다각화 정책입니다. 산업 다각화 정책은 이제 중동 산유국을 비롯해서 러시아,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공통적으로 채택하고 있는 국가 발전 전략으로서 이것의 핵심은 화학, 철강, 비철금속 등 다양한 하류 부문, 즉 downstream, 하류 부문 산업에 진출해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재 참고 4를 보시면 생산 설비 및 파이프라인, 발전 설비 등의 플랜트 수요가 확대되고 있는 것을 나타내고 있죠. 사우디아라비아와 기타 국가로 양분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사우디아라비아는 석유화학공장 건설, 수력 발전, 석유 및 가스 처리 공장 건설 등 중장기 대형 프로젝트에 2007년에서 2024년간 무려 6,240억 달러를 투자할 그런 계획을 세운 바 있고요. 기타 국가로서는 이제 아랍에미리트는 향후 20년간 3,510억 달러, 카타르 향후 5년간 약 700억 달러, 쿠웨이트 2020년까지 680억 달러, 카자흐스탄 향후 10에서 15년간 650억에서 700억 달러 등도 석유 관련 부분에 대규모 투자를 계획하고 있는 국가별 사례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사회 인프라 투자를 이제 살펴봅니다. 주거 환경 개선 사업으로서 신도시를 건설하고 사회 인프라 투자에 경쟁적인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건설 및 엔지니어링 수요의 지속적인 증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우선 아랍에미리트에서 활성화되고 있는 첨단 신도시 건설 붐이 쿠웨이트, 사우디아라비아, 카자흐스탄 등 인근 국가로 급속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쿠웨이트는 실크시티 프로젝트를 추진하면서 이게 총 870억 달러 규모인데요. 이걸 추진하고 있고 사우디아라비아도 총 267억 달러를 투자해서 킹 압둘라 경제도시 건설을 추진한 바 있습니다. 참고 5를 보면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시의 사디아트 섬 개발에 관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사디아트 섬 개발은 아부다비시 북동부 해안에 건설되는 관광, 레저, 주거단지로서 15만 명이 거주할 수 있는 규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 다각화 정책과 이제 또 첨단 산업에 대한 그런 투자의 한 예가 되겠는데요. 정보화 사회 건설을 위해서 IT 인프라 관련 투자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중동 산유국들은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영어로는 이제 digital divide라고 합니다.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정보화 사회 건설에 주력해서 PC 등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시장이 급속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3절 자원기업의 부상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여기도 이제 세 가지 부분이 있는데요. 석유, 광물, 곡물로 대표적인 자원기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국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해서 결국 매출이 증가되고 인수합병을 통해서 규모가 확대되면서 2007년 포천지 선정 글로벌 500대 기업에 결국 속한 자원기업의 수는 무려 53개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2001년 대비 22개 기업이 증가한 것이죠. 자원기업 중에는 매출 기준 글로벌 500대 기업이면서도 비공개를 이유로 순위 산정에서 제외된 기업도 다수 존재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미 곡물 생산업체인 카길, 매출 규모 한 48위 정도 되고요. 칠레의 구리 생산업체 코델코 432위 정도 됩니다. 이런 기업들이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표 22-3을 보면 포천 글로벌 500대 기업 중 자원기업 수가 업종별로 나와 있습니다. 석유, 광산, 원유 채굴, 식량 생산 이렇게 업종별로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석유를 보면요. 가치사슬의 전 과정에서 사업을 영위하는 석유 메이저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석유 메이저 3사, 엑슨모빌, 로얄 더치쉘, BP, BP는 이제 영국의 석유에서 브리티시 피트롤리엄. 그래서 이 석유 메이저 3사가 10에서 15%에 13%에서 15%의 높은 매출 성장률을 기록한 바 있죠. 이건 2003년에서 2007년 연평균 성장률입니다. 특히 1977년 이후에 원유 가격 변동에 관계없이 단 한 번의 적자도 없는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석유 메이저들의 경영 성과는 표 22-4에 나와 있습니다. 포춘 글로벌 500대 대기업 2, 3, 4위를 차지한 엑슨모빌, 로얄 더치쉘, BP 등 3대 석유 메이저는 원유 개발, 장비, 설비, 저장, 수송 및 정유 등 석유 산업의 가치사슬 전반에 걸쳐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탐사 시추를 통해서 원유를 생산하는 상류 부분, 이걸 upstream 부분이라고 합니다. 상류 부분이 수송, 정제 및 판매를 담당하는 하류 부분, 이건 이제 downstream이라고 그러죠. 하류 부분에 비해서 고수익 구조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과거에는 산유국이 기술과 자본이 부족해서 석유 메이저가 결국 산업을 주도해 왔지만 전술한 바와 같이 최근에는 오펙 등, 즉 석유 수출국 기구 등 신흥 국영 기업의 부상으로 석유 메이저의 지위가 하락하고 있음은 이미 우리가 살펴본 바 있습니다. 자국 유전에 대한 개발 통제권을 환수하고 그 다음에 자원민주주의가 확산되면서 해당 국영기업의 영향력이 급속히 증대되면 우리가 이미 앞에서 살펴본 바 있죠. 이 대표적인 사례로서 사우디아라비아의 아람코, 러시아의 로스네프트, 그 다음에 이란의 국영석유공사 NIOC 등을 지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상류 부분에 대한 투자 확대 및 기술력 확보에 역량을 결집시키고 있는데요. BP 등 석유 메이저는 기존의 시장 지배력을 지키기 위해서 수익성이 낮은 하류 부분을 정리하는 한편 상류 부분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익성이 중요한 관건이라는 것이죠. 석유 메이저 3사의 2007년 전체 투자 상류 부분의 비중은 무려 약 73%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산유국의 국유화 정책으로 인해서 사업 여건이 악화되면서 유전보다는 기술 장벽이 높은, 그래서 산유국의 국영기업들이 수행하기 힘든 천연가스에 대한 투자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첨단 시추 기술뿐만 아니고 유전 참사, 정보 분석, 생산 관리 등 모든 상류 부분에서 산유국 국영기업에 대한 원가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R&D 투자를 강화하고 있고 기회 선점을 위해서 현금 흐름 관리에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석유 메이저 3사의 R&D 투자 규모를 보면 2007년 기준 약 총 25억 8천만 달러로 나타나서 이건 전년 대비 무려 30% 가까이 증가했고 현금성 자산 규모도 전년 대비 15.8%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제 광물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는데요. 공급 부족하에 광물 메이저는 BHP 빌리턴, 리오틴토, 발레, 코델코 이런 이제 네 개사를 지적할 수 있는데요. 이 규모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철강, 전기동동, 광물의 경우에는 상위 4개사가 2003년에서 2007년간 연평균 26에서 65%의 매출 증가율을 기록하였고 이익률도 20% 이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표 22-6은 광물 메이저들의 경영성과 이 4개사 호주의 BHP 빌리턴, 호주의 또 리오틴토, 브라질의 발레, 칠레의 코델코사의 주요 경영성과, 매출 순이익률이 이렇게 또 연평균 매출 증가율 이렇게 이제 나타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가격 급등으로 호황인 광산업계를 중심으로 과점화 경쟁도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는데요. 중국이 고도 성장하면서 수요는 급증했지만 공급 확대는 지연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자, 일단 중국을 보면 중국은 철광석 및 비철금속 모두 세계 시장에서 30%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타 국가를 보면 철광석 3대 수출국인 브라질, 호주, 인도 등을 보면 인도는 자체 수요로 인해서 수출 확대가 어려운 실정이지만 또 브라질, 호주도 신규 광산 개발 및 운송 인프라 구축에 상당 기간이 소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치 사슬상의 상류 부분, 즉 광산업계와 하류 부분, 철강업계 모두 규모 확대를 치열하게 전개하고 있지만 상류가 하류를 압도하는 상황입니다. 철광석의 경우에는 세계 3대 업체가 유통물량의 70% 이상을 차지하는 반면에 수요자인 철강 5대 업체의 시장 점유율은 20%를 하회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또한 수익성 측면에서도 광물 메이저는 30% 이상의 고수익을 시현하고 있는데 반해서 철강 메이저는 10% 정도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따라서 20% 이상의 차이를 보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M&A 성장 전략 강화입니다. 세계 최대 광산업체인 호주의 BHP 빌리턴은 인수 및 사업 다각화 등으로 인해서 부동의 1위 자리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3위의 광산업체인 호주의 리오틴토 인수에 성공할 경우에는 철광석, 구리, 알루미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 1위로 부상하게 됩니다. 세계 2위 광산업체인 브라질의 발레의 경우에도 1997년에 민영화를 이룬 이후에 인수합병, 즉 M&A 등을 통해서 관련 다각화에 주력하고 있고 한편 경영 합리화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상 10주차 국제투자 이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1주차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